이 골프가 정말 웃기는 거예요. 원래 잊어먹어요. 저도 마찬가지. 저도 며칠 안 잡으면은 이게 굉장히 새롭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제가 지금 얘기하는 거 잘 들으셔야 돼. 내 제자가 1년 반 댕겼나? 그런데 잘 쳐요. 다 만들어 놨어요. 근데 잠깐 잊어먹어요. 그 맨날 저한테 혼나는데 무슨 말이냐면은 채를 치면은 이렇게 칩니다. 이렇게 치면 안 돼요. 골프는. 절대로 안 돼요. 그렇게 치는 골프는 자기가 정말 잘 쳐가지고 펀치샷을 하던 자기가 기능적인 샷, 자기가 기술샷이라고 그러죠. 그거 외에는 그렇게 치면 안 돼요. 그러면 어떻게 쳐야 되냐면 때리면은 무조건 올라가서 때리면 우양우에서 때리면은 이 채가 보이면 이제 봐야 됩니다. 지금 떨어지잖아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제가 아는 아리랑치기예요. 원래 이렇게 지금 보시면은 제가 왼손잡이라서 이거를 개발을 해놓은 거죠. 지금도 뭐 제 제자가 그러는데 뭐 유튜브에 나처럼 또 가리키는 프로들이 나왔다 그러는데 <laughs> 저는 즐거워요. 제 거 가리키니까. 그거 자 보세요. 여기서 때리면은 이렇게 돌리려고 그러면 볼은 똑바로 가는데 머리가 잡혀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 채가 내가 이 헤드가 내 눈에 보일 때까지 이래야지만 다 돌린 거예요. 그쵸? 돌리니까는 이게 아리랑 치기란 말이에요. 그러면 내 채가 이렇게 칠 수는 없잖아요. 나가서. 그러니까 내 채가 돌려서 보면은 이렇게 그렇게 볼 수밖에 없죠. 그때 내 채가 보이면, 내 채가 어떻게 쳤던 보이면 이제 보는 거야. 이게 바로 그러면 오른발로 보게 돼 있어요. 그렇죠? 그러면 거기서 보면은 자, 잘 보세요. 어프로치는 그러면 뒤로 안 가죠. 어프로치는 안 가니까 어떻게 돼요? 쳤으면 어떻게 돼요? 볼 시간이 없어요.
Fairway.
네, 쳤으면은 볼 시간이 없으니까 오른발로. 결국은 머리는 하는 일이 없는 거예요. 항상 이게 지상 최대의 머리 잡는 데 최고입니다. 제가 알기로는.
Ready.
이거는 머리가 나갈 수가 없어요. 잘 보세요. 내가 아리랑 치기를 두껍게 치다 보면 똑바로 가요. 그건 머리가 고정돼 있다는 거예요. 중심축이 잡았는데 우스운 얘기인데 여러분들이 제가 배꼽 잡고 치라고 그러죠. 똑같은 얘기예요. 배꼽 밑에는 뭐가 있어요? 그거 잡고 치면 돼요. 그거 흔들리면 안 되니까. 그거 똑같은 얘기예요. 그쵸? 그러면은 자 보세요. 여기서 어떻게 치다 볼이 다른 데는 안 도망갑니다. 결국은 뭐냐면 그러면 헤드는 어프로치 할 때는 그러면 이걸 어떻게 봐? 그거 못 보죠. 뒤로 안, 이게 뒤로 안 돌아가니까 치면은 결국은 오른발로 보게 돼 있어요. 이게 지상 최대의 머리 잡고 중심 잡는데 최고예요. 아리랑치기가.
근데 이거를 까먹어요, 사람들이. 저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면 여기서 또 결론이 되는 게 뭐냐면 결국은 배꼽은 움직일 수가 없어요. 머리하고. 그러면 결국은
Fairway.
채 가고 몸 가고 가요. 그러니까 여기서 여러분들이 지금 드리고 싶은 얘기 딱 하나예요.
플레이어 수행할 차례입니다.
머리가 나가고 몸이 나가는 사람은 무조건 아리랑 치기를 하면은 무조건 잡히는 거예요. 이게 아리랑 치기가 지상 최대에서 머리 잡고 몸 나가는데 최고입니다.
플레이어 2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셨죠? 끊으세요.